이 원자력 발전소 시설 주변은 보안상의 이유로 일반인들의 접근이 쉽지 않은 곳입니다. 그런데 낚시꾼들은 아무런 제지 없이 원전 앞바다를 제집 드나들듯이 접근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경이나 원전 측의 특별한 제지도 없다고 하고요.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영진 기자, 저 뒤로 보이는 것이 원전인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부산 기장군 월내항에 나와 있습니다. 고리원전에서 1km 정도 떨어진 곳인데요. 저 멀리 보이는 시설이 바로 고리원전 1호기입니다. 고리원전에는 원자력 발전시설 6개가 있습니다. 지난 6월 1호기가 가동을 중단하면서 현재는 5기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전이 국가 보안구역입니다. 저희 지난번에 그 원전 취재가 쉽지 않았었는데 이 육상으로 접근하려면 제지를 받는데 바다 쪽은 뻥 뚫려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일반인들이 고리원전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개인 신분 절차를 거쳐야만 접근이 가능합니다. 안전사고와 테러 방지를 위해 보안시설로 규정됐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일부 낚시꾼들은 바다를 통해 아무런 제지 없이 원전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더 많은 낚시꾼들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실제 지난 주말에 저희가 배를 타고 원전 인근 해상을 둘러봤습니다. 낚싯배 대여섯 척이 원전 인근에 설치된 거품 방지막에 배를 정박하고 있었는데요. 주말이면 20, 30명의 낚시꾼들이 찾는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얘는 물이 나오니까 한 5, 6척, 5, 6척 저 칠함새들도 오고 그쪽에 다 옵니다.
자, 마을 사람들 설명대로 이 따뜻한 물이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이 냉각수, 이제 뭐 가끔 냉각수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따뜻한 물 때문에 그런 건가요? 물고기가 이렇게 잘 잡히나 보죠?
네, 그렇습니다. 원전 가동 과정에서 뜨거워진 시설물을 식히는데 바닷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데워진 냉각수는 다시 바다로 쏟아지는데요. 찬물과 따뜻한 물이 만나는 곳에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몰립니다. 저희가 취재하면서도 실제 돔과 놀래미 등 다양한 물고기들이 잡히는 장면을 목격할 수가 있었는데요. 때문에 원전 인근 해상은 낚시꾼들에게 이미 명당으로 알려진 지 오래입니다.
조금 전에 정 기자가 원전은 일반인들 접근이 제한된다고 했는데 그럼 낚시도 불법 아닙니까?
네, 고리원전은 반경 560m가 방제시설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일반인들의 출입을 제한하기 위해 해상에도 부표가 설치되는데요. 하지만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원전 측도 낚시배의 접근을 적극적으로 차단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처벌 규정이 없기 때문인데요. 원전 측은 해경 측에 낚시배의 접근을 막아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해경 측도 처벌 규정이 없어서 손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경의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자기들이 그걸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안 되거든요. 그거는 각각 할 수도 없는 기고.
자, 이 낚싯배 접근을 좀 막을 방법은 없는 건가요?
네, 현실적으로는 현재 그렇습니다. 바다로의 낚싯배를 접근을 막기 위해서는 해상에 철제 구조망을 설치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원전 측도 내부적으로 지도선을 띄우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지만 내부 규정이 없어 논의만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바다로의 접근을 막기 위해 테러 방지법을 지금 개정을 요청한 상태고요. 낚싯배 접근을 막기 위해 기장군청과 낚시 금지 구역 지정을 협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리원전 인근 월내항에서 채널A 뉴스 종영진입니다.